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나라카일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대회 결승전은 아니고 사 강, 또 사 강이랑 결승전이랑 따로 하더라고요. 하여간 하나원큐 대회 이 대이 깐부대전 저희가 예선 결승 우승해가지고 사 강 안에 들어갔습니다. 최종 네 팀이 우승 한 자리를 노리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이 그 사 강 결전의 날입니다. 옷 한번 입었는데 요! 아, 오늘 찬동이 얼굴도 처음 보는데 일단 깐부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텔레포트! 네, 지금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싶었는데 딱 현수막이, 아, 또 하나원큐 이천이십일 짐롤 대회 뭐 들어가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돼 있어요. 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 선수입니다.
아, 네.
네.
일단 큐알 체크랑 온도 체크 먼저 해주시고요. 정상입니다. 네, 혹시 성함 어떻게 되실까요?
서지선이요.
아, 나라카일님이시군요.
아, 네.
<laughs> 이 층 계단 이용하셔서 대기실 가 있으시면 되시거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층으로 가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준비가 잘 돼 있네요.
감사합니다. 뒤에서 이제 게임 안내 한번 받으실 거고요.
네.
오늘 꼭 완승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요렇게 넘겨드리면 될까요?
네.
리스트 뿌릴게요.
못 미루니까 뭐.
어디 불편하신가요?
음, 아니요, 괜찮습니다.
카일형이야?
어? 찬동이요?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찬스동.
출격 준비 완료.
<laughs> 오늘 개별 준비 완료?
완료.
<laughs> 저희 이제 대회로 찾아뵐게요. 아, 이거 마스크도 까리합니다. 이거 티오원 박혀있고. 음.
그래서 사 강 첫 번째 경기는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팀과 나라찬동 팀이 어, 무려 백이십칠 개 팀이 어, 이번 깐부 대전에 참가를 했는데 그중에 남게 된 네 개의 팀이 이제 사 강 대전을 펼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승으로 올라온 이 팀들이기 때문에 과연 어떠한 그런 실력과 전략으로 보여줄지
와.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옆에 있는데 한마디 딱 해주세요.
어, 나라카일님 방송에 집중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나라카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이번에 카일이 형 도구를 맡은 이찬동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나라카일과 이제 찬스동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자신 있으신가요?
항상 자신은 있죠. 항상 자신 있습니다.
항상 자신 있다.
네.
근데 뭐 결과가 항상 안 좋았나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도 자신감, 남자는 자신감 아니겠습니까?
또 이게 나라카일 선수가 작년 하나원큐 예선전에서
맞죠.
아!
일 대일 나왔는데 본선에 못 와서 중계를 못 탔어요.
아이고.
아!
저희가 중계했었는데.
예.
아...
예선 탈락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이번에 어쨌든 본선에 올라왔기 때문에 사 강까지 올라와서 근데 이 대이 대전이란 말이에요. 옆에 찬스동 선수와의 호흡은 괜찮나요?
아, 일단은 이 친구가 지금 현역이랑도 밀리지 않을 정도로 챌린저 천 점도 달성하고 굉장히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충분히 잘합니다.
이 대이 교전이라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뭐 전략은 많이 준비하셨나요?
전략 한 두세 개 정도 준비해 왔는데 상대분들이
밴을 잘해주셔가지고 좀 당황은 했지만 네, 저희가 남의 차선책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방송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겠다.
아,
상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라카일 선수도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부산에서 올라오신 만큼 좀 오래 좋은 추억을 드리고 싶긴 한데 우승자에게 맞는 거는 또 이것도 나름 위안을 삼을 수 있거든요. 빨리 보내드리고 뭐 밥 한 끼 오늘 저녁 맛있는 거 잘 드실 수 있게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두 팀 모두 정말 멋진 승부 부탁드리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양 팀의 라인업 자세하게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나라찬동 팀인데 지금 예선에서 사용했던 챔피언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야,
한 챔피언 한 전략으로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네.
두 팀의 전략이 비슷해요. 한 번 뛰어서 무조건 잡겠다.
네.
그 전략, 전략을 꺼낸 건데 특히 나라찬동 팀 같은 경우에는 나라카일 선수가 예전부터 그런 일 대일 라인전 이런 걸로는 평가가 굉장히 좋았던 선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점을 이제 같이 팀원과 함께 좀 이끌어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네.
그렇습니다.
오
오, 칼리스타와 그라가스 그리고 이쪽에서 렉사이와 함께 베인을 뽑아들었어요.
렉. 살짝 뺏어온 느낌인가요? 네.
오,
뺏어오면서도 본인들의 스타일을 살린 나라찬동 팀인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조합의 유불리를 좀 따지고 본다면 저는 칼리스타 그라가스가 웬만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저기 이제 bottom에서도 그 구마유시 케리아 선수가 굉장히 좋아하던 조합 중 하나인데, 예, 이 예, 저기 살짝 날먹이에요.
아니 사실 말이 안 되는 조합이에요. 이 대 이만 놓고 보면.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대이가 굉장히 센 조합인데 육 렙 이후에 리스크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냥 던져 던져놓고 뭐 맞으면 죽고 뭐 아님 말고 이런 조합이라서 칼리스타 그라가스 어 일 렙 때부터 매서운 삼 렙 이전에 칼바, 칼바람 삼 렙 시작.
어 벌써부터 교전이 시작이 됐어요.
역시 칼리스타 그라가스. 또 이제 렉사이가 이 칼바람에서 좋은 게 저기 그 Q를 무한으로 쓸 수 있다.
음.
사실상 뭐 지속적인 poking 그리고 본인의 유지력 패시브를 통한 본인의 유지력도 좋고 이 칼바람 나락에서의 만큼은 꽤 쓸만하다.
어우.
나라찬동 팀은 뒤쪽에서 라인을 받아먹는 구도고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팀이 조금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 이거 중요하죠. 어, 근데 바로
어 들어갔어요. 벌써 맞추고
어?
들어왔어요.
들어갔어요. 근데
근데 탈진 걸면서
어?
탈진을 잘 들어가긴 했거든요.
예?
근데
야,
오, 바로 킬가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잡나요?
뒤쪽으로 살짝 빠지긴 했습니다만 체력이 많이
잠, 잠깐
그리고 유치아 켰어요.
안 좋은데요.
빠지고 어?
유치아 켰어요. 유치아 켰어요.
자, 그러면서
야, 유치아 키고
나라카일.
점멸까지 빠졌어요.
때리면서 역시 나라찬동 팀이 티어가 높다 보니까 그 기회를 굉장히 잘 잡았어요 방금.
물론 칼리스타가 잡히진 않았습니다만은 주도권이 약간은 넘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어? 이거 지금 렉사이 저 일을 맞아주게 되면 그라가스 체력이 너무 많이 빠지게 돼서 삼 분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이게
개인기량 차이가 확실히 나요.
칼리스타가 사실 미니언을 때리면서 어 한 번 더 들어가요.
어?
순간적으로 킬가? 아, 부족했고요.
어 일단 그라가스 가까스로 살아나갔고요.
맞습니다.
아 그런데 결국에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순간적인 스킬 피지컬 싸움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혹시라도 뭐 동점이 나왔을 때도 훨씬 더 유리함을 가져갈 수 있겠고 저런 씨에스가 다 이제 돈으로 환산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일단 스물일곱 살 청춘이다 같은 경우에는 점멸 돌 때까지는 좀 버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모두 다 궁극기를 장착한 상황에서 칼리스타와 그라가스의 어떤 강력함을 한번 뽐낼 수가 있을지.
일단 나라 찬동 팀 같은 경우에 지금 씨에스와 골드가 좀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굳이 급하게 갈 필요도 없고 천천히 지금 이대로만 그냥 버티기만 해도 예, 승리를 거머쥐게 될 수 있습니다.
칼리스타 그라스, 그라가스 조합도 순간적인 버스트 데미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조심해줘야 되거든요. 어, 이거 역으로 역으로 봐야 돼요.
자, 한번 띄우고.
야,
자, 그런데 이번에는 그라가스였기 때문에 좀 버틸만 했고요.
어, 가겠는데요.
어?
가겠는데요.
그런데 앞으로 달리면서
가겠는데요. 점멸.
어, 올인 올인 올인.
근데 역으로 못 밀어냈어요.
탈진 술통 폭발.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아 이게 지금 어, 어 베인이 어 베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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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근데 역으로 어, 방어 빠지고 방어 빠졌고요. 그런데 근데 역으로 렉사이도 창 많이 꽂혀 있습니다.
어 역으로 렉사이를 위험합니다 지금.
뽑아찍기
나라카일의 체력이, 베인의 체력이
와,
뽑아찍기
없는데요. 잡아냈어
야,
잡았어요.
선취점. 자, 이렇게 되면 포인트 획득에 성공을 했습니다.
잡아내면서
일 점.
네, 일 점.
베인은 체력 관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렉사이가 부활해서 오기 전에 다이브 충분히 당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차라리 빨리 죽고 좀 미래를 내다보는 게 오히려 좋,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생각도 들고요.
음, 맞습니다. 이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빨리 죽지 않았기 때문에 타워 체력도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된 상황이거든요.
네.
물론 피지컬상으로는 나라찬동팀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결국에는 조합의 차이로 스물일곱 살 청춘이다가 많이 따라간 것 같거든요.
확실히 칼리스타 그라가스의 그 장점을 제대로 이용을 했고 나라 찬동 팀이 좀 급했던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킬만 내주지 않으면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게 렉사이가
어 이거 이거 지금 너무 아프죠? 야.
오! 아, 확실히. 그리고 궁극기를 찍은 이후에 궁극기 임팩트가 칼리스타와 그라가스가 조금 더 한방 싸움이 있다 보니까 지금 스물일곱 살의 청춘이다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문제가 베인은 점멸이 없어서 지금 그라가스가 점멸이 있는 타이밍에 베인을 확실히 죽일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거든요.
게다가 오우 맞습니다.
근데 칼리스타 궁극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뼈방패 빠진 렉사이도 충분히 킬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네, 아니 이 바이트 선수 지금 굉장히 칼리스타 숙련도
오!
어, 이거 들어가.
어 그렇죠?
어!
자, 근데 역으로 들어왔지만 이게 탈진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와, 탈진.
그리고 술통
그리고
어, 술통 폭발.
폭발 체력 없어요 나라카일.
베인, 베인 체력, 베인 체력.
빨리 죽어요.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둘 다. 아, 그 타워 들어가서 한번.
아, 근데 이 체력으로 버티기에는 뒤에 heal pack을 일단 먹어야겠죠?
차라리 빨리 죽는 게 조금 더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아, 근데 heal pack 먹어도 결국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빨리 안 죽으면 타워 없는 타워대로 체력이 나가거든요.
이러면은 타워까지도 타워 파괴는 점수가 이
그렇죠.
야,
점이에요.
아,
아,
바이트 이것까지
야.
이거는 승부가 나는 것 같은데요.
들어가서
어느 정도?
아니 이거 렉사이까지 잡아내면서
아, 이렇게 되면은 삼 점입니다. 그리고 오 점!
네, 네, 오 대 일.
칼리스타도 이제 처형이 되는 그림을 노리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되면 상대 처형이 된다면 포인트를 상대에게 내주지
야,
야,
않습니다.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사실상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팀이 승리를 거의 이제 가져갔다.
라고 봐도 되겠죠. 지금 포인트 차이가 사 점이나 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근데 아직 모릅니다.
줘야 되거든요.
일 분 삼십 초 안에 이 차 타워를 부실 수도 있어요.
정말요? <laughs> 그럴 수 있을까요?
에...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죠.
자, 보겠습니다.
제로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아, 그렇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어이
어?
지금 죽기 살기로, 죽기 살기로.
만년설이에. 자, 그리고 아니 근데 이거 아 그냥 죽겠는데요.
죽, 그러다 진짜 죽어요. 그러다 진짜 죽어요.
그러다가 타워 밀려고 욕심부리다가 역으로 킬 다시 헌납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좀 감정적이고 지금 칼리스타 아이템을 보시면 불멸의 철갑공 사왔습니다.
게다가 초시계도 있어요.
네.
와, 아이템 차이가
저거 그냥 십 분까지 예, 버티겠다 마인드예요, 그냥.
그냥 버티겠다는 거예요. 저거 한 삼 초 벌어주니까.
네.
<laughs>
일 분
<laughs>
네.
남았어요. 일
아 이거 어떡하죠?
네.
분.
나라 찬동 마음이 급한데요. 시작하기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아 이거 우리 큰일 났다. 뭔가 조합상 많이 밀렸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남은 시간은 단 이십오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삼십 초 안에 포탑 밀고 이 차 포탑까지 밀어낼 수 있나요? 킬을 아니면은 지금 뭐 네 번을 잡아야 되는데.
어?
지금
네, 한번 들어가 보는데 안 돼요.
아, 승부수.
아, 근데 렉사이 실수했어요.
아, 안 돼요. 아, 안 돼요.
실수했어요, 지금 렉사이.
딜이 애초에 안 나와요.
아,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는
네, 안 되죠, 안 되죠.
초시계도 있고.
이거는 아이고.
선택이었습니다만은 십 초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킬스코어
하하.
네.
오 대 일의 포탑도 밀린 상황.
울며 겨자 먹기로 들어가 봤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됩니다.
지지!
지지.
이 대 이 깐부대전 일 세트 경기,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팀이 밴 픽에서 우위를 점한 그 조합을 가지고 깔끔하게 승리까지 챙겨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트에서는 과연 어떤 조합을 꺼내들지 지금. 오! 완전히 조합이
야. 일단 나라 찬동 팀은 똑같아요.
나라찬동은 그대로 가는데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팀이 럼블과 아트록스를 꺼내들었어요.
야.
저게 이제 대표적인 마나 없는 날먹 조합. 들어가시죠.
갈까요?
예.
갑니다. 아, 궁금합니다.
와.
정말 궁금합니다. 럼블 아트록스.
야, 아트록스의 아이템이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일단.
어,
음,
그러네요. 그리고 베인은 뭔가 잘못됨을 느끼고 이번엔 방어막을 포기했습니다. 점멸을 선택을 해줬어요.
음, 역시 칼, 칼리스타가 밴이 나왔네요.
유체화와 점멸이에요. 자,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육 레벨을 무난하게 찍게 만들어버리면 럼블 아트록스 쪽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특히
그렇죠.
어, 일단 부시 장악했어요.
네, 육 렙 전에는 그래도 그 렉사이 쪽이 좀 세 보이긴
아트록스.
음, 맞습니다.
하는데 아트록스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챔피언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베인이 초반 교전이 좋은 챔피언이 아닌데 그래서 막 뭔가 내가 알지
맞습니다. 어, 가나요? 그렇죠.
어, 들어갔어요.
못하는 뭔가 있지 않을까?
지금 좋죠.
어?
럼블 스킬 쿨 타이밍이거든요.
네. 아, 이게 지금 살짝 합이 안 맞았어요.
일단
어, 지징, 지징. 아픕니다. 아파요.
이게 아트록스와 럼블이 사실 어 이거 스킬 빠졌을 때 스킬 빠졌을 때 그리고
어? 어, 이거 아트록스 지금
어,
과열이에요. 과열이에요.
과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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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열,
포탑 아파요.
어 근데 과열 때 좀 세요.
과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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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열.
과열 때 세요. 과열 때 세요. 과열.
서로
어, 일단 잡나요?
어 일단 렉사이 살았고
얼음 베인
어, 잡았죠,
어
괜찮나요?
이거는?
점멸 빠졌어요.
들어왔어요 베인.
오,
아, 살짝 아쉽고요.
이렇게 럼블 아트록스 입장에서는 베인이 계속해서 체력 회복을 하게, 하게 놔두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물론 맞춰야 센 건데 이게 특히 뭐 럼블 같은 입장에서는 과열 관리를 계속 해야 되죠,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열 관리 잘해야죠.
과, 네, 과열 스킬 순서가 계속 틀리고 있어요.
음.
<laughs> 네, 제가 저 두 챔피언을 미드에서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저 지금 살짝 아쉽습니다.
와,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하지만 어쨌든 육 렙 이후에는 또 궁극기 한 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좀 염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첫 킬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육 렙을 찍었습니다.
아 이게 자꾸 럼블이 화가 나가지고 <laughs> 저게 맞나 지금 살짝.
예, 계속 과열 상태예요.
네, 자, 자꾸 자꾸 화가 납니다.
과열 상태에서 사실 평타를 때리지 못하면은 어, 아나니만 못하거든요.
그냥 고장 나, 고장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네, 스킬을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스킬 못, 써, 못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트록스가 좀 앞라인에서 렉사이를 좀 쳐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에이치피가 너무 많이 빠져버린 상황.
최대한 나는 맞으면서 같이 한번 딜견 해주자라는 생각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어, 이제 슬슬 아파요.
렉사이.
네, 이게 너무 너무 아파요 지금. 너무 아프고.
어쨌든 킬만 나오면은 그래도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가 해볼 만한 상황인데 어쨌든 이게 씨에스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 네, 그래. 어, 그렇죠. 저렇게 저런 식으로 이제 쳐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본인도 흡혈하고
네, 그러다가 렉사이가 들어오면 바로 럼블 궁 쫙 깔아주고.
어, 작살.
저 큐.
어, 그렇죠.
어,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지금
기회 기회 기회
어, 이런
어
기회 기회 기회.
식으로.
갈만한데요.
어, 이걸
갈만한데요. 갈만한데요.
그렇죠, 그렇죠. 아, 방금 각 너무 좋았어요.
자, 그런, 자 그런데 베인, 자 과열,
자, 킬 나고
와, 베인 베인 베인. 아, 근데 과열.
아 럼블이, 럼블이 과열이에요.
럼블 과열.
아, 안 되죠.
아,
와,
열관리가
들어가는 타이밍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포커싱도 살짝 갈렸고 이게 지금 두 선수 다 보는 각이 좀 달랐어요.
네.
이거 설마 처형 안 될 수도
어, 전혀 안
아, 처형 안 됐어요.
있어요.
됐어요.
그렇죠. 예, 조금 더 길게 기다렸다 기다렸어야 됐거든요.
안 됐어요. 깨고 처형.
어!
이거까지.
아이고, 아 이러면은
이렇게 포, 포탑을 깨긴 했, 깨서 이제 이 점은 앞서 나갑니다만은
아 이거
네, 이, 네
맞습니다.
킬 포인트는 갔습니다.
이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요. 지금 나라찬동 팀 같은 경우는 이제 타워도 깼고 그래서 좀 일 차 타워를 목적으로 이제 수호를 하는 게 전략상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어, 야, 렉사이가.
야, 그리고 지금 지금 저 렉사이가 자기에게 발톱을 사왔는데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하나 더 잡겠다.
네,
왜냐하면 그러면은 포인트 본인들만 벌어가도 되니까 같이 줘도.
그렇죠.
이게 말씀해주신 그 럼블 숙련도가 사실 이런 대기 상황에서도 계속 좀 굴려놨어야.
그렇죠. 네, 굴려놨어야지 이제
네, 어
어,
들어왔을 때 해내주고
들어갔는데
오히려 파고들었어요.
되는데 아, 이, 와 이게 너무 아파요 지금 데미지가.
아트록스가 한번 잘 마크해주긴 했어요 베인 쪽을. 근데 근데 그냥 죽여버리는데요. 렉사이가 그냥 죽여버리는데요.
와, 그냥 죽었어요. 이러면 아트록스까지.
아, 아, 틀리지
우리는 틀리지 않았다.
아, 이러면 이거는 승부가 어느 정도 이 세트는 난 것 같습니다.
않았다.
이렇게 되면
네, 역시 롤은 잘하는 걸 하는 게 맞다.
아, 그렇죠.
음, 경기가 그대로 마무리됩니다.
지지.
지지. 아, 이렇게 되면 일 대 일 동점이에요.
야, 우트란.
네, 결국 그 전략이 성공했습니다.
한 일 코 나와야지 좀 센 챔피언이긴 하죠.
쿨감템도 좀 어느 정도 좀 갖춰지고 뭐 이랬을 때 정말 큰 효율을 발휘하는 챔피언인데 제가 볼 때는
네네.
순수한 라인전으로 펼쳐지기 때문에 이 조합의 중요성이 더욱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나라찬동은 일 세트의 패배 이후에 상대 칼리스타 밴하고 좋은 어떤 대책을 세워와서 승리를 가져갔단 말이에요.
네.
하이라이트 장면 보면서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죠.
볼까요? 기대를 해봤습니다만은
여기서 킬, 킬각은 잘 잡긴 했는데
여기가 진짜 되게 괜찮았는데, 네.
아, 이게 스킬 두 개만 써도 지금 과열 상태라서
근데 일단 네, 이제 이제 두 선수 다 살짝 좀 스킬이 좀 사, 아쉬워요.
맞습니다.
음
그 이퀄라이저도 사실 한 틱이라도 맞춰냈어야 돼요, 베인 쪽을.
네. 그쵸.
하지만 결국에는 렉사이 쪽에 좀 집중적으로 사용이 되는 모습이 보이면서 이런 식으로 뭐 마지막에 이득을 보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조합의 특성상 이제 불리할 수밖에 없었죠.
네. 그렇죠. 이제 킬을 먹고 킬을 먹고 이제 아이템을 사오는 거랑 아이템을 사오고 킬을 먹는 거는 좀 차이가 나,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골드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좀 이렇게 싸움을 한 거는 좀 유리했다고 볼 수 있죠, 베인 렉사이 쪽이.
그렇습니다. 웬만해서는 이 이 대이 깐부 대전에서는 선취점을 먹은 쪽이 좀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간다.
네.
그런 점을 아, 다시 한번 베인 렉사이
오!
야, 오, 오공 렉사이?
그리고 렉사이 오공이에요. 오공 렉사이.
그러니까 베인 렉사이 또 하면 또 베인은 죽여버리겠다라는 거거든요.
그쵸. 이제 저 오공만큼 에이디 챔피언한테 강한 챔피언이 없어요.
맞습니다.
어허.
오공은 이제 때리면 때릴수록 본인의 방어력이 올라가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나라 천둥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연 베인 렉사이거든요. 과연 오공 렉사이로 이걸 다시 한번 뚫어낼 수가 있을지.
네.
베인 렉사이를 다시 꺼낸 나라 찬동팀이 결국 어떠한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일단 오공 렉사이 같은 경우 육 렙만 좀 찍으면은 또 어느 정도 그 보험적인 스탯이 좀 주기 때문에 육 렙 찍고 한번 올인 가보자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어떤 팀이 결승에 올라가게 될지 바로 삼 세트 가보겠습니다. 네, 이공이일 하나원큐 짐롤 대회 나라 찬동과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의 오늘 세 번째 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뿔피리. 오, 그리고 베인이 지금 점멸을 들었고 오공이 점화를 들었어요.
맞습니다.
무조건 잡겠다라는 거죠.
네, 잡겠다라는 의지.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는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가 빌드업을 되게 잘한 것 같거든요. 첫 세트 때 방어막 든 베인이 점멸을 둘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이 세트 뭐 럼블 아트록스 한번 해보고 아니면 삼 세트 때 우리가 베인 잡아먹자. 이미 또 방어막도 빠져있는 베인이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잡아냈을 때 그 버텨낼 수 있는 힘이 베인에게는 사실 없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카일 선수의 정말 말도 안 되는 피지컬이 나와야만 베인이 좀 활기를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룬에서 좀 차이가 있죠. 바이트 선수는 칼날비를 선택했고요.
그렇죠.
이제 찬수 선수는 정복자를 선택을 해줬는데 그러니까 베인 무조건 잡겠다라는 거예요.
어우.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그렇죠. 나라 찬동팀은 좀 이제 지속 싸움, 집공과 정복자를 통한 우리가 한 번에 죽지만 않으면 이기겠다. 그야말로 창과 방패의 조합.
맞습니다.
육 레벨 타이밍에 베인이 죽냐 안 죽냐 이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도 그 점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라카일의 피지컬.
어?
지속적인 견제. 이제 오 레벨이죠. 육 레벨까지 일 레벨 남, 어, 남은 상황.
자, 일단은
지금 오공이 계속 지금 풀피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포션을 먹어주면서 육 렙 되면 진짜 싸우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육 레벨 미니언 좀 지우고 미니언 지우고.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괜히 이 별거 아닌 heal pack으로 싸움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이제 서로 육 렙인 걸 알기 때문에 나라찬동 팀도 조금 더 의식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 대일 깐부대전은 길게 갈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음, 어우.
어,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표식 빗나갔어요.
어, 한번 들어가서 어, 근데 궁 쳤어요.
어, 공격했어요.
자, 여기 들어가는데
어, 들어가면서
베인 쪽
에어본 어, 한번 잘 버텼거든요.
잠깐 빠졌다가 네, 어, 일단 되게 잘 받아쳤죠.
그래서 점멸 한 번을 일단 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첫 번째 궁극기를 굉장히 잘 받아쳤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점멸이 빠졌습니다, 베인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다음 궁극기 타이밍에 베인 점멸 없을 때 가보자, 이런 콜이 지금 나오고 있을 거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일 대일 동점인 가운데 이제 마지막 경기 여기서 승리하는 쪽이 결승에 올라가게 됩니다.
나라찬동 입장에서는 오공과 렉사이의 파괴력이 나오지 않는 집 가기 전에 그 타이밍을 맞춰서 어, 일단 한번 걸어보는데 렉사이도 단단하기는 합니다.
어? 싸움? 어, 야, 역시 단단해요.
네.
렉사이의 체력 회복과 이제 오공의 그 방어력 무시할 게 못됩니다 지금.
이게 나라찬동은 제가 볼 때는 단 일 킬로 이기자 혹은 동점인 상황에서 어 이거
어? 야.
오, 들어왔어요.
순간적으로
어, 이거 위험해,
렉사이가 위험합니다.
벽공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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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공각
위험해, 위험해요.
선고! 선고
벽공각
위험해요.
맞았어요. 아,
아, 이게.
잡았어요!
선취점 이러면 살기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오공도 오공도 오공도
살기만 하면. 오공은 지금 그 나라카일 노리는데 알고 있기 때문에 뒤로 살짝 빠지고.
아, 자 그래도 렉사이가 궁극적으로 쫓아가면서 마무리가 되나요?
네, 하지만 렉사이 들어오고요, 들어오고요. 체력을 먼저 먹긴 했는데
네, heal pack.
어, 근데 아슬아슬하게 살아가긴 합니다만 저 체력으로 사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 없죠. 차라리 빨리 죽고 어, 다음 킬을 노려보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만약에 타워 주게 되면 난리 나거든요. 스물일곱 살 청춘이다.
그렇죠.
아, 게다가 방금 교전으로 이 베인과 렉사이, 그러니까 나라찬동 팀이 체력이 생각보다 잘 유지됐어요.
나라찬동은 오공 집 보내지 말고 차라리 이 상황에서 오공이 집 갔다 오면 또 괜히 공템 조금 사와서 베인이 한 번에 터지는 그림 나오는 게 더 안 좋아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대로 일 대 영을 유지하는 그림으로 가는 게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팀 사 분 안에 승부수를 띄워야 됩니다.
이 베인 점멸 돌아오기 전에 한 번은 이 들어가줘야 되지 않나.
지금 말씀해주신 바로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그런데 이, 이 나라카일이 좀 잘 얍삽하게 피해주면서 점멸 시간 잘 벌고 있거든요.
아, 이거 알고 있어요. 내가 점멸 돌아올 때까지만 무리 안 하면 우리가 질 수 없다.
아 이거 안 되는데요. 음.
킬 포인트 하나로 승리 가져갈 수 있다. 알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렉사이한테만 풀 딜 안 맞게 되면 베인이 사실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 선고도 있어서 사실 이런 근접 챔피언들이 한번 잡아내기도 어려움도 있고.
아, 몸 사리고 있어요. 굳이 무리할 필요 없다.
어?
삼 분입니다.
잘 들어가긴 했는데.
근데 여기 킬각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렉사이 쪽은
네, 지금 베인 쪽은 그렇게
음, 어 너무 많이 달았는데요, 이거?
오히려 지금 렉사이 노리다가 오공 체력 너무 없어요.
어?
이러다 킬 한 번 더 낼 수 있... 어?
어 이거 그래서 그냥 차라리 그러니까 차라리 죽자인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어, 이거 지금 올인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네.
딜 못 잘라요.
어, 어, 근데?
딜 딜 안 돼요 안 돼요.
오히려 오공이 추가적으로 잡히고요.
아, 안 됩니다, 안
하하.
이러면 렉사이도 위험합니다.
됩니다.
렉사이도 잡히면서
아, 잡히면서 이 정도면 뭐 이제 결, 경과, 결과가 좀 정해지지
나라카일.
네, 아직 이 분.
않았을까.
이게 결국에는 들어가서 베인 잡으면서 우리도 딜템 한번 사오자라는 그 계산을 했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베인이 안 죽었기 때문에 다음 킬을 한번 노리면서 동점 만들 수
네. 그렇죠. 어, 타워. 야,
이거는 처형각인 것
있었거든요.
처형 만들고, 야, 이거는
같죠?
그리고 타워도 밀어내면서 쐐기를 박을 수
굉장히 똑똑, 똑똑한 플레이.
아,
있겠죠. 네.
네, 사실상 불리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면은 오 대 영입니다. 이제는 굉장히 유리해졌습니다.
아, 역시.
일 분 삼십 초만 버티게 되면은 나라찬동팀이 결승에 올라가게 됩니다.
아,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한 다이브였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계산상 두, 두 명이 다 죽는다고 하더라도 베인 잡고 우리가 딜템 사와서 다음에 한번 또 잡자 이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나라카일의 피지컬이 역시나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점멸이 돌아오기 전에 그랬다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점멸이 남아있었던 베인이 그걸 잘
다이브.
자, 거든요.
받아냈고요.
그렇죠. 어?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한번 가보고 있는 건데 아직 베인이 템 나와서
게다가 또 닌자의 신발에 초시계도 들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안돼.
웬만해서는 변수는 없어 보입니다. 모랑 너무 아파요.
야, 이게, 이게 너무
들어가는데 안
알고
세요, 너무
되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세요, 너무 세요.
아야
아,
오히려 본인 점에 빠졌고 이거 좀 무리하는 거 아닌가요?
선고까지 들어가고요.
야, 선고까지
나라카일.
둘 다 잡히겠는데요. 다 잡혔습니다.
들어가면서
칠 대 영까지 차이는 벌어집니다.
지지.
사실상 나라찬동 우승각이네요.
<laughs> 네, 세레머니까지.
세레모니까지. 베인과 렉사이를 뽑아둔 어떤 이유를 제대로 실력으로 증명해 보이네요.
네, 이게 오히려 그 나라찬동 팀이 첫 번째 경기에 졌던 게 좀 좋게 작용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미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 팀이 한번 뚫어봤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뚫려고 했던 저런 어, 시도가 보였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공일 하나원큐 짐롤 대회 나라찬동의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나라찬동 팀의 이 뚝심이 어, 대단한데 결승전에서도 과연 베인 플러스 알파 조합을 또 꺼낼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세트 한번 하이라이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었던 스물일곱 살은 청춘이다였는데 이 장면이었죠.
이때 순간적으로 들어가면서 점멸 교환이 된 그림은 저는 괜찮았다고 봤거든요. 하지만 이 이후에 이제 결국에는 벽궁을 맞게 되면서 렉사이가 사라지는 이 순간부터는 오공 렉사이 쪽에서 할 수 있는 판단이 너무나도 없어, 가질 수가 없었죠.
자, 그리고 오공이 살아가긴 했습니다만은 체력이 워낙 낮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여기서 한번 들어가 봤지만 네, 아무래도 좀 타이밍도 타이밍이었고 타워가 있는 상황이라서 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베인이 궁 키고 굴를 때 또 은신 효과를 받게 되는데 렉사이가 그걸 또 감지할 수 있기는 하잖아요. 근데 그게 살짝 원래 좀 늦긴 해요, 감지가.
네.
그렇다 보니까 점멸 돌출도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 방금 보였었고요. 집 가서 뭐 닌자의 신발 사온 이상 황금장원을 사온 이상 뭐 거의 게임은 끝났다라고 보시는 게 맞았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네, 그대로 이 차 포탑까지 마무리 지으면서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갔던 나라찬동 결승 진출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 이제 끝나고 아 나가고 있습니다. 방송 화면을 보진 않아가지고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졌을 때 기분 어땠나요?
짜증났다.
<laughs> 와, 나 진짜 나는 아 이거 지고 진짜 씁쓸하게 집 가나?
킹 받았어.
광탈하고 가나? 했는데 와, 그래도 우린 틀리지 않았다.
어림도 없지?
보여줬다. 아니 이게 근데 첫 판을 지니까 우리 조합을 의심하게 되긴 하네.
우리가 틀렸나?
어, 이게 이거 아닌가? 결국 저희가 보여드렸네요.
어, 맞죠, 님들?
오케이, 결승전에서 저희 나라찬도 한번 우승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원 우리 선수들한테 이제 해설 받아야지.
맞지?
맞지 맞지?
오너 캐리어 딱 기다려!
아 <laughs> 내일 모레 보자고.
유바!
유바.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